안녕하세요. 보험금 판례방입니다. 우울증 병력자가 도구를 준비하여 장소를 이동하여 목을 맨 경우 음주 명정 상태임을 증명하지 않았다면 자살보험금은 면책인지 여부에 대하여 서울중앙지법 2020가합 594242호 토대로 명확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초사실. 망인은 2020년 4월 30일 19시경에서 21시 30분경 거주지 뒤편에 위치한 공터에서 철망 펜스에 바인더 끈을 고정시킨 후 자신의 목을 매는 방법으로 스스로 목숨을 끊어 사망하였습니다. 재판부의 판단. 쟁점. 이 사건 사고가 극심한 정신질환 등으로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발생하였는지 여부. 먼저 망인이 자신의 목숨을 스스로 끊은 사실에 대해서는 당사자 사이에 다툼이 없고, 망인은 이 사건 사망 당일 원고 A와 점심식사를 함께하는 등 그 행동에 특별히 이상한 점이 없었던 것으로 보이는 점, 망인은 바인더 끈을 미리 준비하여 사망 장소로 가 그곳에 있는 철망 펜스에 바인더 끈을 고정시킨 뒤 스스로 목을 매는 방법, 즉 심신상실 상태였다면 실행하기 어려운 방법으로 목숨을 끊은 점, 원고들은 망인이 사망 당시 술에 만취하였다고 주장하나 이를 인정할 만한 객관적인 증거는 없는 점, 망인이 평소 우울증을 앓고 있었다고 하더라도 그것만으로 곧바로 망인이 사망 당시 심신상실 상태에 있었다고 보기는 어렵고, 망인이 기존에 앓고 있던 다른 질환들은 육체적인 질환들로서 망인의 이 사건 사망 당시 심신상태와 직접적인 관련이 없는 점 등에 비추어 보면 원고들이 드는 사정이나 제출한 증거만으로는 망인이 이 사건 사망 당시 심신상실 등으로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였다고 인정하기에 부족하며 달리 이를 인정할 만한 증거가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보험회사는 보험수익자에게 상해사망보험금을 지급할 의무가 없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신 점 고맙습니다.